할렐루야, 임목사의 스토리텔링. 오늘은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. 다윗의 시인데 감사의 찬양, 또 주님을 노래할 이유들에 대한 것, 특별히 고난 가운데, 환난 가운데 어떻게 감사와 찬양을 했는지 그것에 대한 내용들을 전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다윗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다윗의 인생 가운데는 정말 굴곡이 많았고요. 어려움과 힘든 점들이 많았습니다. 다윗의 삶이 여러 가지 범죄함도 있었죠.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? 제가 볼 때는 다윗의 중심에 있습니다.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그의 마음 가운데 감사를 놓지 않았다는 겁니다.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라고 시작이 됩니다. 또 이 말씀 가운데 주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니 주의 말씀으로 내 이름보다 높게 하셨나이다. 자, 여러분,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사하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간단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크리스찬들이 너무 많습니다. 입으로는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없는 크리스찬, 이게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 조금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어제 뉴스의 한 챕터를 봤더니 이제 한국의 종교에 대한 것들, 한국인들 가운데 2025년도 이제 연말 통계에 보니까 50% 이상이 그러니까 종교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약 20% 정도가, 예전엔 22%였는데 약 20% 정도가 우리가 믿고 있는 개신교 신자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이 20% 가운데 몇 프로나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사는 크리스찬, 기독교인일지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나의 삶을 점검하면 어떠한 환경과 상황들이 다가올지라도 그것들을 감사로 우리가 해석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. 다윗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가라고 얘기하면 저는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던 것의 증거가 다윗이 쓴 수많은 시편들, 우리가 보고 있는 150편의 시편 가운데 거의 절반 이상이 다윗이 쓴 시편인데 여기에 기록되지 않는 유대인의 문헌에도 수많은 다윗의 시편이 있습니다. 물론 그것이 정말 다윗이 썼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전승에 의해서 다윗의 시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오늘 같은 본문에는 다윗이 쓴 시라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환난 가운데서도 감사를 잊지 않는 법입니다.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자들을 기억하신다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? 보면은 억울함을 당한 자들 기억하시지만 또 억울하게 만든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거죠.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원수들의 모든 행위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적당한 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하실까요? 다 갚아주신다는 겁니다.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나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행함을 기억하시고, 얼마 전에 묵상했던 느헤미야서의 말씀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느헤미야서가 상당히 은혜가 있었습니다. 수시로 때때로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행위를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며 또 일터에 가서 자기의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내는 느헤미야의 삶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자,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의 삶 가운데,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이 12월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2026년을 준비하는 은혜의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